신사임당, 그녀가 마지막으로 그린 건 아들의 얼굴이었다. 그녀는 붓을 들었다. 하지만 그날 그림 속엔 꽃이 없었다. 조선의 어느 늦은 저녁, 한지 위로 떨어지는 등불빛이 떨렸다. 사임당은 오래된 붓을 손끝으로 매만지며 속삭였다. 이제는 남기고 싶은 얼굴이 있구나. 중기 강릉의 조용한 화실. 창호 밖엔 초가집 지붕 위로 달빛이 번지고 그 안에서 신사임당은 생애 마지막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곁에는 아들 율곡이이가 고요히 앉아 있었다. 그의 눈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어머니가 있었다. 어머니, 오늘은 왜 나비를 그리지 않으세요? 율곡의 물음에 그녀는 잠시 멈춘 뒤 미소 지었다. 이젠 바람 속의 것들을 그리고 싶구나. 그 대답엔 말보다 깊은 예감이 담겨 있었다. 그림을 본 남편 이원수는 단호히 말했다. 부인, 여인은 꽃과 풀을 그리는 것이지 사람의 얼굴을 그리는 건 예의가 아닙니다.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다. 그리고 조용히 붓을 다시 들었다. 이건 예술이 아니라 나의 기도입니다. 등불 아래 사임당의 손끝이 떨렸다. 붓끝이 닿을 때마다 한지 위로 번지는 먹빛은 마치 숨결처럼 사랑처럼 흘러내렸다. 그녀의 눈가엔 눈물이 고였다. 그림 속의 형체가 점점 명확해졌다. 잠든 아들의 얼굴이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붓을 내려놓으며 살며시 아들의 머리카락을 쓸어내렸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남겨지는 거란다. 그녀의 손은 떨렸지만 눈빛은 평온했다. 그림은 세상에 남지 않았으나 율곡의 글 속엔 이렇게 적혔다. 그녀의 붓끝엔 사랑이 있었다. 새벽이 밝아오자 등불이 꺼지고 화실 안에는 바람소리만 남았다. 탁자 위엔 미완의 그림과 붓끝에 맺힌 마지막 눈물 한 방울. 그것이 어머니의 마지막 작품이었다. 그녀는 떠났지만 그 붓이 남긴 사랑은 500년의 시간을 건너 지금도 피어나고 있다. 당신이 몰랐던 신사임당의 마지막 그림, 그건 사랑의 초상이었다. 구독과 좋아요로 숨은 예술의 이야기를 더 만나보세요.